자, 200명 돌파 이벤트 발표 지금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빠지신 분이 없도록 제가 한 번씩 불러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정재영님 참여되셨고요. 그 다음에 미니파랑님 참여되셨고요. 네, 장재영님, 네, 참여되셨고요. 남규옥님 참여되셨습니다. 네, 심유빈님, 네, 참여되셨고요. 그 다음에 노현진님 참여되셨고요. 김재관님 참여되셨고요. 마루한울님, 네, 참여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호시미키님 참여되셨습니다. 이연주님 참여되셨고요. 송성한님 참여되셨습니다. 네, 가니님 참여되셨고요. 강점성님 참여되셨습니다. 오배님 참여되셨고요. 에이스 골드님 참여되셨습니다. 이호연님 참여되셨습니다. 곰돌이를 사랑하는 옐로우님 참여되셨습니다. 남자 최현필님, 네, 참여되셨습니다. 이혜훈님 참여되셨습니다. 함유정님 참여되셨습니다. 송성한님 참여되셨습니다. 네, 그 다음에 송영현님 참여되셨습니다. 박시은님 참여되셨습니다. 미키연구소님, 곰님이었나? 네, 잘못 읽었나요? 아무튼 미키연구소님 참여되셨습니다. TV9님 참여되셨습니다. 조승희님 참여되셨습니다. 김효빈님 참여되셨습니다. 신들기님 참여되셨습니다. 파네레파님 참여되셨습니다. 강현빈님, 잠깐만요. 강현빈님, 네, 참여되셨습니다. 김명중님 참여되셨습니다. 수빈킴님 참여되셨습니다. 드릴망치님 참여되셨고요. 엄영준님 참여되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빠진 분이 없는지 한번, 빠진 분이, 네, 없죠. 네, 빠르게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님자 빼고 바로 이름만 불러드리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읽어드릴게요. 정재영, 미니파랑, 이연주, 장재혁, 심유빈, 김재관, 노현지, 마루한울, 호시미키, 네, 송성한, 남규옥, 가니, 강점석, 오배, 에이스골드, D, 이호연, 송영현, 곰돌이를 사랑하는 옐로우, 남자 최연필, 이해우, 함유정, 미키연구소, 그다음에 TV나잇, 박시은, 김효빈, 강현빈, 신들기 신들기, 파네레파, 김명중, 송승희, 수빈킴, 드릴망치, 엄영중. 아, 고미를 사랑하는 님. 아, 그러구나. <laughs> 미안합니다. 잘못 적었어. 내가 여기다 그렇게 적어놨어. 아, 잘못 적었구나. 아, 아무튼 당첨이 되면은 그분이 되는 거니까. 뭐 그게 그거 아니겠어?
네, 그러면은, 자, 내가 빠른 진행을 위해서, 노안이야. 노안이라 미안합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서 여기다 적어왔어. 네, 주작이 아니라는 거를 확인해드리기 위해서 이제, 자, 캡슐에다가, 자, 여기 비어 있고요. 여기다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캡슐에다가 하나씩, 네, 정재영님부터, 네, 내가 다 적어왔어. 이렇게 빠른 진행을 위해서 내가 그 뭐지? 유튜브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노력을 합니다. 네, 유튜브 시청자분들, 저희 유튜브는 버리시면 안 돼요. 저 버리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제 인생. 유튜브 버리시지 말아주세요. 네. 이 영상 이제 또 편집해서 올려야 돼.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를 이렇게 편집하고 올리고 이러니까 시간이 많이 없어. 그러니까 미리 작업을 해놓을 수가 없어. 왜냐면은 미리 작업해 놓으면 주작이 될 수가 있잖아. 주작이 될 수가 있잖아. 주작될 수가 있으니까 미리 작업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할 거면 아프리카에서 이걸 안 하지. 그러니까 내가 공정하게 하고 있다. 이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생방송 중에 하는 겁니다. 아, 캡슐에다가? 그럼 캡슐 재활용이 안 되는데? 캡슐이 재활용이 안 되는데? 근데 그것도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그것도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이거 보여드렸나? 막 빠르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1700명이지? 그러니까 아프리카는 방송 사람 없을 때는 <laughs> 한 명 1대1 데이트 할 때도 있는데, 지금 거의 일주일 만에 이렇게 된 거야, 숫자가. 일주일 만에. 근데 유튜브도 한 명도 없었어. 유튜브도 거의 뭐 한두 명 있었는데 일주일 만에 갑자기 늘었어. 그러니까 일주일에 갑자기 늘어가지고.
내가 지금 요즘에 그래서 유튜브 때문에 정신이 없어졌어. 유튜브 안 될 때는 그냥 천천히 아무 생각 없이 조금 했는데, 취미로. 근데 유튜브가 조금 잘 되는 바람에, 물이 들어왔잖아. 노를 저어야지, 그럼. 물이 들어왔는데 노를 저어야지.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아프리카도 내가 물이 들어왔으면 노를 저으려고 했다. 유튜브 투자한 거는 그래도 뭐 그래. 투자를 했으니까 빛을 본 건데, 그러네. 아, 이거 나 지금 막 보여드리는 거 자꾸 깜빡깜빡하네. 아프리카는 1위 될지 알고 있었어? 낙타는? 난 1위 될 줄은 몰랐지. 이 정도로 사람이 안 들어올 줄 몰랐지. 그래도 동접 한 20명까지는 늘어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안 늘어나. 아니, 그러니까, 내가 동접 한 10명까지는 가는 것 같아. 근데 그 10명 때부터 내려가기 시작해. 그러니까 이거지. 한 2명 정도부터 이렇게 올라가다가 10명에서 쭉 떨어져. <laughs> 계속 그 패턴이었어. 그렇지. 빈익빈 부익부? 그렇지. 잘 되는 사람은 잘 되고 안 되는 사람은 너무 안 돼. 이게 심해. 아우, 막 땀나. 나 지금 미치겠다. 너무 더워. 아우, 왜 이렇게 덥지? 아, 빨리 하고 나가야겠어. 여러분들, 저는 빨리 하고, 밖으로 나가버리고, 희야, 날 좀 바라봐. 너는 나를 좋아했잖아. 너는 비록 싫다고 말해도. 아, 이거 이벤트를, 근데 문제다. 300명 이벤트는 거의 100명 넘게 참여를 했던데, 아, 이거 어떻게 해? 300명 때는, 이걸로는 못할 것 같다. 좀, 300명 이벤트는 어떻게 좀 공정하게 하는 방법이 없나? 방법이 없네. 어떻게 해야 되지? 사람이, 300명 때는 사람이 너무 많이 참여해가지고, 사다리 타기? 100명이 넘는데? 100명이 넘는 걸 사다리를 타라고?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니까 100명이 10명씩 끊어서? 그것도 괜찮네. 방송에서 그걸 하는 거지. 토너먼트로 올라가는 거야. 와, 그거 괜찮다. 그 아이디어 괜찮은데? 와, 준영이가 아이디어가 좋구나. 그거 괜찮은데? 토너먼트로 10명씩 끊어가지고, 그치, 1등만 올라가는 거지. 야, 그거 괜찮다. 그걸로 해야겠다. 와, 그거 괜찮다. 자, 이거 보여드렸나? 안 보여드렸지? 그거 괜찮다. 네. 빠라빠빠, 빠라빠빠, 빠빠라바라빠빠빠, 빠라빠빠, 빠라빠빠, 빠빠라바라빠빠빠. 이거 보여드렸나, 이혜훈님? 시작하기 전에 이 아이디어는 애청자 쭈능님의 협찬이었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해드릴게요. 쭈능이를 꼭 언급해드릴게요. 자, 300명은 그렇게, 그럼 그걸로 해야겠다. 300명은 그렇게 할 거라고 공지를 좀 해드려야겠네. 아, 나 왜 자꾸, 아, 나 왜 치매 걸렸나, 진짜. 이거 보여드렸나? 왜 자꾸 안 보여드리고 이걸 접지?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근데 솔직히 유튜브도 약간 지금 애매한 상황이야. 1700명이긴 한데 영상 조회수가 많이 없어. 그러니까 딱 영상 두 개가 좀 조회수가 많이 대박 쳐가지고 두 개 때문에 많이 들어오는 건데 나머지 영상은 조회수가 없어. 20대 치매가 증가하는 추세래. 30대라고 안전하진 않아. 그래? 이러다가 둘 다 아프리카 이제 안 한다고 접었는데 유튜브 <laughs> 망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유튜브, 뭐야, 아니, 아프리카를 안 하겠다는 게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안 하겠다는 건 아니고, 한 일주일에 한두 번으로 줄이겠다는 건데, 그게 거의 사실상 폐업이잖아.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미리 공지를 드리는 거지. 일주일에 한두 번으로 줄이는 건 거의 폐업이라고 봐야 되지 않나? 그지? 와, 왜 이렇게 많이 참여하셨지? 아우, 감사드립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아프리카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이런 거 재밌게 하고 있는 거지. 고맙습니다. 근데 주변에 혹시 유튜브 좀 잘하시는 분 없나? 나 유튜브가 너무 어려워. 유튜브를 좀 지금보다 많이 키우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네. 방법을 모르겠네. 어려워. 그러니까, 어려워. 조회수가. 영상 잘하는 사람은 있어? 영상도 솔직히 모르겠고. 아, 클럽 영상 찍는 사람이야? 근데 나는 그거, 영상도 지금 중요하긴 한데, 유튜브. 뭐, 이제 내가 관련 있는 분야, 장난감 좀 잘 아시는 분들이라든지, 커버 사진 필요해요. 튜트님. 근데 커버 사진 필요한데, 혹시 장난감이나 사진이 필요하다면 보내드릴 수도 있고. <laughs> 몇 장 안 남았다. 쭈늉이도 건프라 올려. 쭈늉이도 건프라 올리지. 쭈늉아, 근데 쭈늉이도 유튜브를 한번 생각해봐. 페이스북 사진은 바꿨지. 바꿨지. 바꾸라고 해서 바꿨지. 근데 좀 이상하게 바꿨어. 안 이쁘게. 다시 바꿔야 될 것 같아. 캡슐이 모자르네. 지금 4분이 남았는데 캡슐이.
아니, 쭈닝이 그걸 유튜브로, 그러니까 취미잖아. 아니, 그러니까 전문가가 아니어도 돼, 유튜브는. 내가 무슨 장난감에 엄청난 조예가 있고, 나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모르지만 유튜브에서 욕 많이 먹어. 공부 좀 하고 오라고. <laughs> 댓글에 내가 댓글 그거 지우기는 하는데 막 그 공부 좀 하고 오라고 막 그런 분들 그런 댓글이 달리기도 해. 공부 좀 하고 오래. 그러니까 유튜브는 전문가가 하는 게 아니야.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유튜브가 잘만 하면 수익률이 좋아가지고. 캡슐이 모자르네. 캡슐 여기 딱 하나 있다. 아니네. 두 분 남았네. 하나 더 구해와야겠네. 그러니까 4시간이니까 그거지. 편집을 해야 돼. 일단 만든 거를, 만드는 영상은 빨리 돌리기로 돌리고, 그 다음에 만드는 영상은 빨리 돌리기로 돌린 다음에 이제 만들어진 완성이 된 영상을 이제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주는 거지. 그렇게 하면은 건프라 관심 있는 사람 많아갖고 많이 볼 것도 같고. 음성 안 넣어도 돼. 내가 이거는 편집을 해야 되는데 내가 잠깐만 이것까지만 보여주고 내가 대박 하나 보여줄까? 우리나라에서 장난감, 지금 내가 장난감을 하고 있잖아요. 장난감을 하고 있잖아. 근데 나는 이분이 대박이거든. 우리나라 토이푸딩이라고. 와, 이분 영상이 대박인데 이분 음성 하나도 없어. 자, 보여줄게. 자, 이것만 하고 보여드려야겠다. 잠시만요. 소미님 어서오세요. 소미님 반갑습니다. 그래, 여자인 걸 강조해야지. 그래야 많이 보지. 여자인 걸 강조해야지. 당연하지, 그건. 내가 볼 때는 근데 아프리카로 하는 게 더 대박이야. 근데 건프라 아프리카 하시는 분 있던데? 여기 이렇게 적어놨고요. 추첨 영상. <laughs> 자, 이 정도면 됐겠지? 자, 몇 명인지 세야겠다. 저분, 근데 1년, 1년이야, 1년. 1년. 탕야망님의 비밀 발언이었습니다. 그렇지. 내가 넘어주겠어. 자, 몇 명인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스물네, 스물다, 스물여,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네, 33분이 참여하셨는데, 자, 33분 맞는지 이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여덟, 서른, 서른둘, 서른셋. 딱 맞지? 33개 딱 맞고. 그래, 준영이 잘 생각해서 한번 해봐. 자, 들어갔고요. 이제 와, 드디어 대망의 추첨. 자, 4명 뽑는 거거든. 오늘은 네, 오후 5시에 애니멀 2캡슐씩 4분 드리는 이벤트. 자, 4분 뽑는데요. 일단 한 분 거르고 두 번째부터 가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분은 거르고 두 번째 분부터 두 번째 분부터 4개, 4분 뽑겠습니다. 지금 여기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 중에 이름 있나요? 참여하신 분 있나? 없지. 아, 없어. 아니야, 있었던 것도 같은데.
그때 그 누구지? 쭈뇽이 들어왔던 날 들어왔던 뭐 룰루리? 룰루리 아마 참여했었던 것 같은데. 자, 첫 번째 사람은 공개하면 안 돼. 공개하면 안 되지. 쭈뇽이 있어? 쭈뇽이 있어? 오. 자, 첫 번째 사람 거르고, 왜냐면 내가 주작으로 하나 넣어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작으로 딱 첫 번째 뽑히는데 넣어놨을 수가 있기 때문에 공정을 기하기 위해서 하나는 거르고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이고, 잘 안 보이네. 자, 첫 번째 분은 누군지 모르겠지만 거르겠습니다. 네. 자, 이거 약간 뒤로 빼야 돼. 안 보여. 자, 두 번째. 자, 이제부터 당첨입니다. 자, 적어놔야 돼, 당첨. 자, 이제부터 당첨입니다. 자, 기다려봐. 이게 그 노래를 틀어드려야 돼. 아, 저 맨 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자, 들어가겠습니다. 유튜브에 이제 편집을 해서 올릴 거지. 자, 첫 번째. 한번. 오우, 두근두근두근두근. 미키 연구소님, 아, 축하드립니다. 뭐 생일은 아니지만 축하드립니다. 미키 연구소님 축하드립니다. 네, 미키 연구소님. 아, 이건 딱히 적을 필요가 없겠구나. 어차피 똥이 똑같은 그 제품이 나가는 거라서 딱히 적을 필요는 없겠네. 조금 소리를 키우고. Congratulation? 검색이 안 되더라고. 그 스펠링 <laughs> 좀 올려줄래? 스펠링 좀 올려줄래요? 미키 연구소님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분. 스펠링이 올라오면 바로 다음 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콩, 저거 맞나요? 아닌가 봐. 아닌데? 이거야? 다 아니야. <laughs> 검색이 안 돼. <laughs> 오! 비디오! 비디오! 정답! 나왔어. 축하합니다. 아, 나 박자를 못 맞췄어. <laughs> 나 왜 박자를 못 맞추니? 자, 이제 다음 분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노래가 나왔으니까. 자, 미키연구소님 축하드리고요. 다음 분. MR밖에 없는 것 같아. 이걸로 한번 해볼까? 이건 뭐야? MR밖에 없다. MR밖에 없어. 4명 뽑습니다. 4명. 자, 가겠습니다. 오? 나왔다. 어우씨, 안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자, 어떤 분일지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송성한님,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아, 당첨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 두 분 뽑았고요. 자, 노래 틀어놓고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부르고 있는 나는 어떻겠어. 자, 다음 분. 아, 근데 이거 틀어놓으면 안 돼. 틀어놓으면 유튜브에서 저작권 걸려갖고 이거 수익이 안 나올 수가 있어. 틀어놓으면 안 돼. 자, 다음 분.
미니파랑님. 오, 미니파랑님 축하드립니다. 미니파랑님 축하드립니다. 미니파랑님이 나 유튜브 완전히 구독자 없을 때 처음 이렇게 오셨던 분들 중에 하나인데, 축하드립니다. 급하게 나를 찾아. 그래, 쭈닝이 고맙다. 쭈닝이 다음에 봬요. 쭈닝이 고마워요. 잘 가요, 쭈닝이. 자, 그 다음 마지막 한 분. 네, 마지막 한 분이고요. 자, 마지막 한 분. 김재관님. 축하드립니다. 김재관님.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재관님 축하드립니다. 아, 자, 네. 재관님, 미니파랑님, 그리고 송성한님, 그리고 미키연구소님, 네, 네 분 축하드립니다. 네 분 이제 제가 메일로 발송을, 네, 메일로 발송을 해드리면 답변으로 주소를 불러주시면 됩니다. 주소를 보내주시면 바로, 네, 상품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